무릎이 아픈데 병원만 다니고 계신가요? 무릎 통증 때문에 계단을 피하시거나 오래 걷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무릎 통증을 줄여주는 단 하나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니어분들께 특히 도움이 되는 아주 쉽고 효과적인 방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무릎은 닳는 관절입니다. 무릎은 평생 걸을 때마다 몸의 하중을 받아내야 하는 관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연골은 닳고 근육과 인대는 약해지고 체중까지 부담이 되면 통증은 당연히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무릎 주변의 근육이 해답입니다. 무릎 관절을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구조물은 바로 허벅지 근육, 특히 앞허벅지 대퇴사두근입니다. 이 근육이 튼튼하면 무릎에 전달되는 충격을 흡수해주고 연골이 닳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무릎 통증엔 약보다 허벅지 근육 강화가 우선이다. 누워서 다리 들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누워서 무릎을 펴고 다리를 들어 올리는 STRAIGHT leg RAISE, 그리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운동. 하루 10번씩 2세트만 해도 무릎이 놀랄 만큼 편안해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운동은 어렵지 않지만 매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릎은 쉴수록 약해지고 움직일수록 강해집니다. 무릎이 아프다고 가만히 두면 근육은 점점 약해지고 통증은 더 심해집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루 5분만 투자해서 허벅지 근육을 조금씩 키워보세요. 지금 이 순간이 통증 없는 삶으로 가는 가장 좋은 출발점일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건강설계사는 여러분의 건강을 함께 설계합니다.